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5절로 9절에 있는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아멘. 육신의 일과 영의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 영을 따르는 자, 이것은 내가 하려고 해서 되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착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죄 속에서 나타나는 그 착각을 인간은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하면 될 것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군대에도 그런 표어들이 있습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여러분, 하면 된다가 아닙니다. 인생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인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류가 그렇게 우리 이 죽음과의 싸움에서 죽음을 이겨보기 위하여 과학을 발전시키고 학문을 발전시키고 문명을 발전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인류는 여전히 죽음과의 싸움 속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정한 법이기 때문에 인간 그 누구도 이 생명을 가지고 좌지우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들이 꼭 그런 말 합니다. 운동하시라고. 운동해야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운동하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 맞습니까? 어느 날 뉴스를 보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건강했던 축구선수가, 야구선수가, 씨름선수가, 심지어는 격투기 선수가 병에 걸려 세상을 떠났다라고 하는 소리. 사고가 아닙니다. 병에 걸려. 여러분, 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운동하라고 합니다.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운동하면 건강해진다는 것입니다. 일부는 맞지만 그게 진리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지금까지 인류 역사가 싸워왔는데도 불구하고 죽음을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육신을 따르는 것, 영을 따르는 것이 무엇인가? 이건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 그 답답함 속에서 우리는 해답을 찾기 위하여 인간은 여기저기 둘러봅니다. 인간으로 할 수 없는 그것은 누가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할 수 있다. 너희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할 수 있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 이런 해답이 인류 역사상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밖에 없음을 성경은 담대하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인간은 하나님을 안 믿어요. 하나님을 안 찾습니다. 왜 이렇게 믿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치는지, 왜 그렇게 찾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지, 왜 그렇게 스스로 사망 가운데 빠져들어가는지 안타까운 일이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는 믿음 가운데서 내가 영을 따르며 살리라 한다고 해서 영을 따를 수 있는 능력과 힘을 가진 우리의 존재가 아닙니다. 영을 따르는 것은 성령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을 따를 수 있는 힘을 주실 때 우리는 영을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병원의 환자가 아무리 진수성찬, 고기 반찬을 가져다 준다 할지라도 먹을 수 있는 힘이 없으면 차려놓은 음식을 바라보고 굶어 죽습니다. 먹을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소화시킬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음식을 먹을 만한, 소화할 만한 힘이 없으면 오히려 그것을 먹고 죽습니다. 아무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나 성령을 경험하거나 체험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지성소에 들어가서 문을 활짝 열고 주님 제가 여기 왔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은 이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이들이 하나님을 대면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죽습니다. 인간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이런 착각, 내 인생을 내가 책임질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착각, 나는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착각, 내 인생 내가 성공시켜 낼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착각, 나는 잘 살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착각, 어림도 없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확실해질 것을 여러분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성경은 오직 성령으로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만 된다는 거예요. 주님의 은총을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찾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주께서 여러분을, 우리는 모든 나의 정보와 나의 경험과 나의 이성을 총동원하여 우리는 순간순간의 선택의 기로에 서서 그 선택에 따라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그 선택이 믿음의 선택인지 육신의 선택인지는 누구보다도 그 자신이 잘 알 것입니다. 육신의 선택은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선택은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선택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선택은 어떻습니까? 이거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음의 삶을 사는 자, 사망의 길을 걷느냐? 입술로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말은 필요 없어요. 그의 선택과 집중을 보면 사망의 길을 걷는 사람인지 하나님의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사람은 육신의 일을, 영의 사람은 영의 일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선택을 올바로 할 수가 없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
주의 도우심을 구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이거 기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신앙생활마저도 십자가 없는 신앙생활이 너무나 많아요. 의지하지를 않습니다. 믿음 없이 생활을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의지함이라고 했습니다. 의지함, 붙들다, 의지하다, 맡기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의지합니까? 무엇을 붙들고 삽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까? 나 스스로입니까? 내 직장입니까? 가족입니까? 아니면 돈입니까? 무엇을 의지하고 삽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마음 중심에 가득 차 있습니까? 무엇이 나를 움직입니까? 무엇이 나를 살게 하는 원동력이십니까? 여러분, 예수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만이 사는 것입니다. 인간은 끊임없는 노력 속에서 느끼고 깨닫고 경험하는 것은 그 속에서 나타나는 작은 쾌락들입니다. 이걸 우리는 성취감이라고도 합니다. 또한 쾌락이라고도 합니다. 기쁨이라고도 합니다. 착각을 해서 그게 행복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러나 그건 길지 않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느끼고 있는, 깨닫고 있는 성취감, 쾌락, 행복, 기쁨, 잠깐입니다. 이 세상의 육체들은 잠깐 느끼는 것입니다. 잠깐 맛보는 거예요. 영원할 수가 없음을 인간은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잠깐 맛보았던 그것 때문에 인간은 또다시 맛보기 위하여 발버둥 치며 노력하고 애쓰고 땀을 흘리고 몸이 부서져라 일을 합니다. 왜? 또 그 기쁨, 또 그 쾌락, 또 그 만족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고 끊임없이 돌다 보면 인간은 결국 깨닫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으로는 영원으로 갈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좌절감.
그래서 인간이 찾는 게 비로소 신입니다. 신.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 말합니다. 신 중의 신. 바로 참신은 하나님이시다. 영적인 그 영의 하나님. 모세를 만났을 때 하나님은 모세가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부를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야훼다. 나는 여호와다. 스스로 있는 자다. 그 스스로 존재하는 능력, 스스로 존재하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인간은 그 스스로의 능력을 잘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시작됐나, 누가 낳았나, 이런 초등적인 아주 하등적인 질문, 우리는 그것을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나는 야훼, 나는 여호와다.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오늘 우리를 붙잡아 주실 때, 우리와 함께 하실 때, 거기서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고 내 스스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버리고 내 인생에 하나님만, 우리 가정에 하나님만, 우리 자녀에게 하나님만이 가능하시다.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 이게 우리의 존재예요. 민낯입니다. 이게 우리의 민낯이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건강을 할 수 있습니까? 큰 능력과 지혜를 가질 수 있습니까? 우리가 뭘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기 때문에 세월은 가고 시간은 가도 머두거니 지켜볼 수밖에 없는 존재, 그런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주님밖에 없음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말씀하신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주의 능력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